안녕하세요. 최고부동산연구소 소장 조민경입니다. 오늘은 각종 호재가 많은 용산의 중심, 한강로에 위치한 용산시티파크 69평형을 소개해드립니다. 용산의 호재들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 보시는 용산민족공원, 그리고 용산국제업무단지, 그리고 각종 교통 호재들이 있는데요. 신분당선이라든지 GTX 등이 앞으로 생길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각종 호재들로 인해 용산 같은 경우는 앞으로 10년 정도는 계속 부동산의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용산시티파크는 이런 각종 호재들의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2007년 8월에 준공한 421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634세대로 세대당 1.49세대입니다. 본세대 같은 경우는 4대의 주차를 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도보 10분 내 거리에 용산역, 신용산역, 이촌역 등이 있습니다. 그럼 용산시티파크 69평형 101동 3호 라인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신발장 먼저 보시면 신발장은 이렇게 한 칸, 두 칸, 이렇게 해서 세 칸, 총 4칸이 있고요. 신발장 공간은 충분해 보이네요. 들어가는 입구에 보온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복도를 따라 이렇게 방이 3개 나란히 있는데요. 복도를 따라가시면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남동향으로 베란다를 모두 확장해 놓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창을 보시면 용산 민족공원이 저 너머로 보이고요. 용산 파크타워와 시티파크 사이에 있는 공원 조망입니다. 이쪽 창은 지금 여기 12층이라서 한강 조망이 안 되는데요. 25층 이상으로 올라가시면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본 세대는 지금 이촌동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가 보이네요. 거실의 반대쪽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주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밀레 식기세척기가 있고요. 여기 싱크대랑 상하부장은 일반적이고요. 여기 밀레 인덕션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밀레 광파 오븐렌지가 있고요. 여기 LG 디오스 냉장고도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을 열어보시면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딘체 김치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스레인지 두구가 있는데 이제 냄새 나시는 음식 조리하실 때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곳은 보조 주방에서 보는 전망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단지 내 공원과 저기 멀리 용산 민족공원이 보입니다. 이제 안방을 보실 건데요. 거실과 안방 사이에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안방 욕실을 보실까요? 안방 욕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세면대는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 샤워부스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 건식으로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안방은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 용산 민족공원 전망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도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여러 칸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은 아주 많으네요. 안방 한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서 보관하실 물건이 있으시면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끝쪽에 있는 침실 1부터 보시겠습니다. 여기 침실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1, 2, 3, 3개의 침실이 나란히 있거든요. 이 안쪽에 있는 침실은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저 길 건너로 이촌동의 아파트가 보이고요. 이쪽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칸이 있고요. 안쪽으로 팬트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아서 수납 공간을 다양하게 확보하였습니다. 침실 2를 보시면 좀 전방과 같은 전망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방을 보실 건데요. 세 번째 방은 조금 다른 두 방과 달리 창문이 좀 좁고요. 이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1, 2, 3은 가벽으로 이루어져 있어 인테리어 공사를 통해서 트셔서 넓게 쓰셔도 가능합니다. 침실 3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은 안방 욕실과 굉장히 유사한데 규모만 조금 더 작습니다.
공용 욕실도 샤워부스가 따로 되어 있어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곳곳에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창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쪽 한켠에도 여기 수납장이 있습니다. 여기 주방 앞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네요. 거실에는 두 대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에는 별도의 에어컨이 따로 설치되어 있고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전체에 이중창으로 소음과 방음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용산시티파크 69평형의 시세는 매매가 41억에서 50억까지 다양한데요. 저층이냐, 고층의 한강 조망이 가능하냐, 그리고 여기가 좀 오래된 모델이라 수리가 된 세대이냐, 수리가 되지 않은 세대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전세의 경우 16억에서 18억, 월세는 보증금 5억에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선입니다. 본 세대는 올 수리된 모델로 매매가 47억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용산시티파크 69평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